안병용 의정부 시장님과 한기동 씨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우, 지금 우리 시장님은 의정부 시민 모두가 행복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여의주 대표 박미애라고 합니다. 예, 여의주라는 이름은요, 여성 친화도시 의정부의 주인으로 여성 친화도시 조성 서포터의 명칭입니다. 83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저희가 관여하는 학교폭력 우수시로 시상도 받으셨는데 아마 저희 어머니 폴리스가 같이 동참해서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의정부시가 여성의 권익이 우선.
이 농구를 통해서 나눔을 하면 좀 어떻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2011년도에 처음으로 의정부에서 자선농구 경기를 했어요. 자선농구 경기를 했는데 우리 많은 의정부시 여성분들께 참여해 주시고 특히 어머니 폴리스 또 저.
야, 우리 시장님 정말 우리 시민들을 생각하는 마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형님 너무 멋있어요. <laughs> 좋아요.
근데 사실 의정부가 빛나는 다이아몬드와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 그 가치를 많은 사람이 인정도 안 하고 공유도 안 하는 거예요. 우리 동화에 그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였잖아요. 그러나
생각이 오늘 또 문득 드네요.
아, 너무 멋있어. 또 유년 시절에 또 얘기를 한번 말씀해 주셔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또 한.
의정부 공감 이 TV 정말 첫 방송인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시민들도 현장에서 아주 진솔한 말씀을 많이 주셨고요. 그래서 정말 이것을 시와 또는 시장과 또 시민의 이 가교로 소통 공간으로 이렇게 되면은 정말 대한민국의 좋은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시장으로서도 이 방송을 통해서 시민과 소통하고 또 귀한 말씀에 이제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성의 평화가 가정의 평화고 <laughs> 가정의 평화가 나라의 평화입니다. 여성이 행복한 도시 의정부.